여러분 보세요. 누가 아기를 키우나요? 누가 아기 키워요? 자, 이런 말이 있어요. 이런 말 들어봤나 모르겠어요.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신다. 이런 말 들어봤어요? 안, 안 들어봤어요? 우리나라 말은요, 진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잘 생각해야지 이해가 되지. 그거 우리나라 말은 언뜻 생각하면 이게 뭔 말이야? 이거 잘못 얘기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말은 그게 누가 얘기했는지 깊이 생각하고 얘기한 거야. 그게. 자, 아버지 없이 애가 태어나 못 태어나? 아버지가 없으면 애는 못 나와. 그러니까 아버지가 날 낳으시고, 아버지가 날 낳으시고, 이 말이 뭐예요? 아버지가 날 낳으시고 그 말이 뭐야? 아, 써줄까? 아예? 예? 자, 아버지, 아버지 날 낳으시고, 이렇게 써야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신다. 이게 뭐예요? 예? 아버지 날 낳으시고, 이게 뭐예요? 어머니 날 기르신다. 척 보면 알겠죠? 아버지 날 낳으시고 씨를 줬단 말이에요. 씨를 주었다. 아버지가 씨를 안 주면 애가 못 나와. 아버지가 씨를 주었고요. 그리고 그 씨가 심겨지니까 어머니가 그 씨를 자라나게 하잖아. 그래서 뱃속에서. 그죠? 이 아이가 열 달이 돼서 나올 때까지, 아이가 자라나서 자기가 나가야 되겠다 할 때까지 어머니가 기르시는 거야. 그 속에서. 그죠? 그러니까 누가 낳았다? 아버지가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가 뭐 했어? 밥 줬다 이 말이야. 밥 주었다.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가 밥을 주시더라. <laughs> 그래서 어머니하고 애기하고 피가 연결됐을까 안 됐을까? 예? 연결됐을까 안 됐을까? 애기하고 어머니하고 피가 연결됐을까 안 됐을까? 예? 아니 잘 모르 아니 <laughs> 아, 애기를 낳아도 이게 이게 속에서 비밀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이라 이게 잘 몰라서 그렇죠. 어떻게 내가 내가 더 응? 잘하는 것 같아? 그거를 잘 봐요. 애기가 엄마하고 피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여러분, 엄마 엄마는 애기하고 피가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엄마 피하고 애기 피하고 따로 놀아요.
엄마는 엄마 피만 도는 거야. 애기는 애기, 애기 피만 돌아요. 엄마 피가 애기한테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안 해. 애기 피가 엄마한테 왔다 갔다 또 왔다 갔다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이미 딱 수정이 되는 순간부터 애기는 다른 객체가 돼버려요. 그래서 엄마의 피가 못 들어가도록 딱 막아버려. 엄마의 피가 안 들어가도록. 그래서요, 아버지가 날 낳으셨다는 말이 맞는 거야. 이게 하나님 아버지가 사도행전에 보면요, 사도행전, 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여러분 읽어보셨어? 알, 알죠? 그죠? 이십 장 이십팔 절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자기 피로, 하나님이 자기 피로 교회를 샀대요. 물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피가 땅에 떨어져서 그 땅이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피를 흘려서 이 땅을 샀다. 다시 빛을 주었다. 예수의 피로 빛을 주었다. 이렇게 말이 맞는 거죠. 어둠인 땅이 빛을 받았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데요. 예수님이 피를 흘렸는데 누구 피가 흘렸다 그래? 하나님 아버지의 피가 흘렸다 그래. 그러니까 아버지의 피가, 아버지의 피는, 아버지의 피는 날 낳으셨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의 피가 날 낳으셨다. 그러면 여러분 혈액형이라는 거 있잖아요. 혈액형. 혈액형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혈액형. 엄마 혈액형하고 아빠 혈액형하고 애기, 애기 혈액형하고 다 똑같아요? 아니면 조금씩 틀린 것도 있어요? 틀리기도 하고 똑같기도 하고 그러죠? 예. 엄마 아빠 혈액형하고 애기 혈액형하고 같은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고 그러죠? 만약에 엄마 피가 그대로 들어가면 엄마 피하고 혈액형이 무조건 똑같아야 되지. 그죠? 근데 다 틀리잖아요. 왜요? 아빠하고 섞였으니까 그런 거야. 아빠하고 섞였으니까 이게 혼합이 돼서 이게, 이게 같을 수도 있고 아, 틀릴 수도 있는 거야. 이 밑에 애기한테는. 그래서 애기가 이제 엄마 아빠가 섞여서 애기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 유전자가 생겨나서 이제 점점점 확대가 돼가지고 나오는데, 그런데 엄마의 피가 그대로 들어가 버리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런, 이런 현상이 벌어져. 애기가 피가 B형인데 엄마 피가 A형이야. 그럼 돼, 안 돼?
엄마 피가 A형이야. 근데 아기가 B형일 수도 있죠. 그렇죠? 어, 아니면 엄마 피가 B형인데 아기가 A형일 수도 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엄마 피가 아기 피에 계속 들어가게 된다면 말이에요. 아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죽죠. 피가 다른 피가 들어왔으니까 죽는 거지. 그러니까 척 보면 아시겠죠? 아기 피는 아기 스스로 돌게 되고 엄마 피는 엄마 피가 돌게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아기가 엄마 뱃속에 들어갔을 때는 피가 서로 연결되지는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만약에 피가 그렇게 연결됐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가 가지고 있는 피가 엄마하고 연결이 돼 있다면 예수가 가지고 있는 피는 마리아의 피도 섞였어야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예수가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누구도 함께 죽은 거야? 마리아도 함께 죽은 거야. 그러면 마리아의 피도 우리를 구원했다는 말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엄마의 피하고 아기의 피는 태어날 때부터 차단시켜 놓은 거야. 딱 막아놓은 거야. 서로 왔다 갔다 안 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마리아의 뱃속에, 자궁 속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아기를 잉태하게 될 때는 엄마의 피가 하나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딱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 피만 가지고 있는 거야? 예수는 아버지의 피만 가지고 있는 거지. 성령의 피만 가지고 있는 거지. 이해가 돼요? 그래서 예수가 흘린 피는 아버지의 피라고 그러는 거고, 예수가 흘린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러는 거야. 마리아하고 아무 상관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지. 그러니까 어머니가 날 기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씨가 심겨졌을 때 피는 다 차단이 됐는데 뭐는 들어오게 돼 있어요? 뭐, 먹는 영양분은 들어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뭘로 연결돼 있을까? 뭘로? 예, 탯줄로 연결돼 있어. 그래서 탯줄로 들어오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아기가 탯줄로 먹는 거야, 이거로. 배로 먹는 거야, 직접. 우리는 여기로 먹고서 이렇게 내려가잖아. 근데 아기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로 직접 들어가. <laughs> 여기로. 배로 직접 들어가는 거야. 엄마가 먹는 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커피 마시면 애가 그날 잠 못 자.
<laughs> 엄마 커피 마시면 그대로 애기가 커피 마신 거야, 그날. 수박 먹으면 수박 먹는 거야, 애기가요. 그날 밥 먹으면요, 밥이 들어가는 거예요. 된장국 먹으면 된장국 들어가는 거예요. 그대로. 먹는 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르시는 건, 밥 주는 건 엄마가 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놀라운 비밀입니다. 이게 누가 이런 말을 했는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대단한 지혜가 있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나를 기르셨다. 그러면 이게 성경적으로 보면 아버지가 뭐예요? 아버지가 뭐예요? <laughs> 이 아버지가 말씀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저, 저, 요한복음 일 장, 일 장에 나오죠, 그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과 함께 있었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하죠. 아버지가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이라는 씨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나를 뭘 만들고 싶어 하는 거니까? 말씀이 들어왔으니까 나를 뭘 만들고 싶어 했을까? 할까? 자, 아버지가 씨를 줘서 여러분 엄마가 아기를 낳게 됐어. 그러면 아빠가 아기를 낳는데 아들이 낳았어요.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호, 이놈 참, 어? 아버지 닮았네? 이러면 아버지가 기분 좋아, 안 좋아? 기분 좋아. 아기를 갖다 데리고 목욕탕 같이 갔을 때 사람들이 호호이 아버지 닮았구만요. 이러면 아버지가 기분 좋아, 안 좋아? 기분 좋아. 아버지 닮았어. 그러면은 애가 지금 뭐가 심겨서 아버지가 나를 낳으시고, 그러니 아버지가 날 낳으시고 아버지가 씨를 주었으니 그 씨가 사과의 씨라면, 사과의 씨면 뭐가 열려야 돼? 사과가 열려야 돼. 배가 들어가면 배 씨가, 배 씨가 들어가면 배가 열려야 돼. 그죠? 어, 그리고, 어, 감 씨가 들어가면요, 감이 열려야 돼. 김 씨가 들어가면 김이 나, <laughs> 김 씨가 나와. 박 씨가 들어가면 박 씨가 나와야 돼. 최 씨가 들어가면 최 씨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어, 아버지 성씨를 따르는 게 맞아요. 그게 우리나라가 그렇게 따르잖아요. 아버지 성씨를 따르는 게 맞다고, 원래가. 그러니까 그 씨가 들어간 대로 아이는 그 씨의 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감씨가 들어가면 감이 맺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감씨, 감씨를 심었다면 여러분이 어, 배씨를 심었다면, 어, 사과씨를 심었다면 그 어느 날 여러분이 뭘 기대하겠어요? 감을 심었으면 감이 나오기를 원할, 원할 거 아니에요. 김, 그, 그 뭐야, 어, 그 사과씨를 심었다면 사과가 열리기를 원할 거 아니에요. 배씨를 심었다면 아, 어느 날 배가 열리겠지라고 기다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김씨를 심었으면 김씨가 나와야지 박씨 나오면 안 되죠.
어, 이 씨를 심었더니 어? 어, 정씨가 나왔어. 돼, 안 돼? 안 되죠. 어, 최 씨를 심으면 최 씨가 나와야 되는 거야. 딱 심은 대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아, 이놈 참 아들 닮아, 아, 아버지 닮았네? 라고 하면 그러면 기분이 좋은 거란 말이에요. 잘 닮은 거예요. 잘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닮았네 그러면 잘 태어났다 그 말이에요. 나쁜 건 닮으면 안 되지. 좋은 것만 닮아야지. 나쁜 건 닮으면 안 되지. 그래서 그 씨가 심겨진 대로 그대로 나온단 말이에요. 자, 아버지의 씨가 뭐라고요? 말씀이라고. 그러면 여러분을, 여러분 속에 말씀이 심어지면 뭐가 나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서 뭐가 나오기를 원해? 말씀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거 아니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열 달 동안 완전하게 열 달 동안 말씀이 계속 자라나기를 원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열 달 동안 완전하게 아이가 속에서 자라나면 그때 나오게 되겠죠? 완성이 되겠죠? 이 배에서는 어쨌든 나오는 게 완성이야. 그죠? 배라는 이 무덤에서 나와서 부활하면 그게 완성이 된 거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도 씨가 심겨지면 말씀이라는 씨가 여기서 완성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은 죽은 거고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한 거라 이 말이죠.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왔어요. 자, 아버지가 씨가 아버지 들어왔으니까 이 말씀을 진리의 말씀, 성령이죠. 성령, 이게 예수님이 성령에 의하여 잉태되었다 그래요. 여러분 속에서도 성령이라는 진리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들어가야 돼. 이 진리의 말씀이 들어가서 여러분에게 심겨졌다 그러면 여러분 누가 키우는 거야? 씨가 심겨졌으니까 누가 키워요? 어머니 날 기르신다 이렇게 돼 있잖아. 아버지가 나를 씨를 심어줬으니, 날 낳았으니 어머니가 나를 기르신다 그러잖아요. 그럼 영양분을 계속 준다. 어디서? 어디서? 교회에서. 그래서 교회를 어머니라 그러는 거예요. 교회를 어머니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머니 품속 이게 따뜻하죠? 그러니까 어머니 품이 돼야 된다는 거죠. 계속 밥을 먹을 수 있다. 아, 그래서 교회 가면 밥 주는구나. 이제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교회 가면 밥 주죠. 굶기기 하겠어? 설마? 라면도 끓여줄 수 있고 국수도 끓여줄 수 있고 밥도 해줄 수 있고 어? 컵밥도 먹여줄 수 있고 어? 샌드위치도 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거죠. 설마 굶기기야 하겠어? 교회 오면 먹이죠? 그러면 그것처럼 어머니 나를 기르셔. 교회는 나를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양육하신단 말이야. 뭘로? 뭐가 되도록?
말씀이 나오도록. 그러니까 감씨를 심었으니 감이 나오도록 만들 것이고, 배씨가 심었으니 배가 나오도록 만들 거란 말이야. 말씀이 심겨졌으니 진리의 말씀이 나오도록 성장하도록 만들어낼 것이라는 거지. 그렇게 그걸 만들어내는 걸 구원이라 그러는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아기가 속에 심겨졌는데 엄마가 함부로 다뤘어. 이 아기를. 막 그냥 막 산 꼭대기도 막 달려 올라가고 말이에요. 계단도 그냥 막 백 층, 막 천 층 이런 걸 막 달려서 올라갔다 막 달려 내려오고 막, 막 이런 식으로 했다면 아기가 어떻게 할까? 뱃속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예, 그래서 사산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 엄마가 함부로 대한 거예요. 아기를 함부로 대해버리면 그렇게 되는 거야. 먹을 거를 갖다가 만약에 엄마가 그냥 농약을 먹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 아이고, 먹으라는, <laughs> 먹으라는 주스는 안 먹고 왜 그런 걸 마셔? 그러면 어떻게 돼, 애기는? 그냥 죽는 거예요. 뱃속에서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진리의 말씀을 계속 공급해야 되는 거야. 그죠? 어머니는 계속 먹을 만한 것을 공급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에 오면 교회가 계속 먹을, 먹을 거리가 충만해야 된다는 거지. 하나님의 그 말씀, 진리의 말씀이 충만해야 된다는 거야, 계속. 그러면 이 아이가 자라나게 되겠죠. 우리의 속에는 씨가 점점점 자라나 우리는 뭐가 되겠어? 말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되도록 계속 양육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그러니까 한번 딱 씨가 심겨졌다고 그냥 완성돼서 나오는 게 아니야. 중간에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거부하거나 먹기를 막 이렇게 막 금지하거나, 어? 또 막 그냥 속에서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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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거부해버리거나 아니면 그 교회에서 그 어머니의 그 가르침 이런 말씀을 주지 않거나 이러면 애가 속에서 죽어버려요. 계속 양육해야 된단 말이에요. 계속 길러내야 된다는 거지. 열 달 동안 계속 열 말씀으로 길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구원에 만들어가는, 완성해 나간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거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